고난주간 첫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냈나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이렇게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올려준 내용을 읽어보는데 대단히 은혜가 많이 됩니다. 같은 본문을 봐도 또 들었던 생각들, 또 각자 느꼈던 점, 또 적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다양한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하죠. 그리고 또 주님이 하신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인지를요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 고난주간에 통하여서 이 매일 성경 연구하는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을 더욱 바라보고 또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그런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또 깨닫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또 들었던 또 마음, 또 묵상했던 내용들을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이미 묵상했고요. 또 제가 올려준 것도 제 개인이 그래도 묵상한 내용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여러분들이 본문 말씀을 좀 더 묵상하고 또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 또 듣는 분들은 또 참고하시고 또 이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본문 말씀을 또 되새겨보고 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가장 크게 왔던 것은 이 대제사장들과 또 장로들과 서기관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모습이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들, 우리를 위하여서 너무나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사실 예수님의 이런 소극적인 모습은 예수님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세요. 아니, 예수님은 만물의 왕이시죠. 온 우주 만물의 왕이 되시고 친히 자신이 왕이심을 나타내 보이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신 거죠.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조차도 빌라도의 말을 빌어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죠. 그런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유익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했죠. 죄 없으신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자신에 대해서 변론하셔야 합니다. 죄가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셔야 해요. 실제로 그렇게 하실 수 있죠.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보는 빌라도도 놀라는 거죠. 왜냐하면 빌라도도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왜 예수님을 고발하는지 빌라도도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끝까지 아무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십니다. 사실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를 믿는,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요, 깊이 생각해 보게 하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저는 이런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모습이 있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위하여서, 나의 어떤 명예를 위하여서는요, 적극적으로 나서고 적극적으로 변론하고 어떻게든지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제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또 우리 다른 지체들을 위하여서는요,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유익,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스스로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그 죄 없음에 대해서 변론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셨죠. 사실 어떤 면에서는 이웃을 위한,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한 가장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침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제사장들의 모습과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장면인 거죠. 그래서 저도 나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는 어떠한 태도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요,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오히려 다른 이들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을 위하여서는요, 적극적으로 나서야겠죠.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순종이 때로는 나에게는 억울한 일이 되고 나에게는 힘든 일이 될지라도 말하지 아니하고 침묵함으로써, 또 그래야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저를 위해 그렇게 하셨는데 제가 뭐라고 못하겠습니까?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제 자신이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얼마나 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셨는지, 또 어떤 모욕을 받으셨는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더누림교회도 또 우리 교회 모든 가족들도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는요, 더욱더 힘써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때로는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는 침묵해야 한다면 오히려 침묵하고 또 순종하고 그렇게 주님의 뜻을 또 이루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고난 주간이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바라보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하고요. 또 실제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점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편히 쉬시고요. 그리고 내일 고난주간 둘째 날도 또 주님의 은혜를 더욱 누리는 귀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